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22장 15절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2장 15절로 19절 말씀. 우리 15절부터 19절 말씀 같은 마음으로 봉독토록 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와 같이 행하여 네 아들 내 독자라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참된 복은 어디서 오는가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천적 믿음에는 반드시 대가와 희생이 요구됩니다. 그저 그냥 우리가 믿었으니까 됐다 내지는 믿음으로 한다 하는 이 말이 우리의 어떠한 희생의 대가도 없이 그냥 주어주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참된 믿음은 값싼 믿음이 아니라 우리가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그러한 믿음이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제가 종종 인용하는 본회퍼라는 그러한 신학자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값싼 은혜는 죄인을 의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의롭게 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죄를 의롭게 한다는 것은 죄를 정당화한다는 거죠. 그래, 우리 구원 다 받았으니까 하나님께서 다 아시니까 이런 식으로 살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값싼 은혜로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신 것을 오히려 멸시하는 일이 돼버리고 죄 짓는 것을 정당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참된 실천적 믿음을 가질 때에는 반드시 거기에 말씀에 대한 순종이 요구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는 이 하나님 앞에 절대 순종하는 것, 이 절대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믿음의 가치를 높이는 것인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절대 순종은 은혜를 값지게 합니다. 은혜가 더욱 가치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을 빛나게 합니다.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지만 하나님에 대한 순수한 믿음으로 자신의 독자 이삭을 아낌없이 그렇게 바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이 땅의 것을 전부로 여기지 않는 그러한 내재적인 소망이 있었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독자를 어떤 방식이든 살리실 것이다 하는 부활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참된 이 믿음 가운데서 믿음을 또한 삶으로 증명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또 어떻게 보면 힘들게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하죠. 예수 믿는 거 왜 그렇게 힘들게 믿어야 되는가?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는 종종 좀 어려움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 말아야 될 것도 많고 또 하려고 할 때에 정말 최선을 다해서 남이 알아주지 않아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희생과 대가를 믿음 가운데 요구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믿음 가운데 나아가게 될 때 어떠한 결과가 오게 됩니까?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1장 9절에 이런 이야기합니다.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믿음은 우리가 고백적인 믿음을 얘기하는 거죠. 그 고백적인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그 단순한 진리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고백적인 믿음 가운데 나아가게 될 때에 우리는 영혼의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영혼의 구원을 얻는 이 일들은 그냥 장차 또 내세적으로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땅의 삶 가운데서도 유익이 있음을 내포합니다. 영혼이 구원받았다는 것은 육체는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다가 아니라 영혼이 구원받았다 하는 이 말 속에서는 우리의 육신의 필요들의 모든 문제들도 주 안에서 어김없이 해결된다는 확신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디모데전서 4장 8절에 증거하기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지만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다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이 말씀 결국 장차 우리가 영혼이 구원받아서 잘 된다 한다면 이 땅 가운데서도 세상의 가치는 아니지만 주님 안에서 분명히 가치를 얻게 된다는 겁니다. 뭐 잘 먹고 잘 살고 잘 되고 하는 그런 일들이 다 있다라는 뜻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안에서 얼마든지 주님께서 허락하시고 또 우리에게 주시는 것만큼 정말 좋은 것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 살펴야 되는 것은 이러한 참된 믿음이 어디서 오는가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18절 말씀을 보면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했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니 결국 약속의 자녀를 받게 되는 것이고 그 약속의 자녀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나의 말을 준행했다는 것은 앞서 16절에 나와 있는 대로 네 아들 네 독자라도 아끼지 않았다 하는 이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에게 가장 값진 것을 내어놓고 지불하고 포기하고 하는 일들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야 이게 진짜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을까? 라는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요구에 하나님의 명령에 준행해 나아갈 때에 그것이 바로 참된 믿음의 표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네 아들 네 독자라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이라는 이 말씀을 우리의 이야기로 와서 좀 바꿔보십시오. 내가 가장 아끼는 것, 내가 가장 값지게 여기는 것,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 이것을 주님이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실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이게 아브라함 이야기니까 어쩌면 쉬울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이야기로 오면 쉬운 이야기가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요구에 준행해 나아갈 때에 참된 믿음이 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앙의 순종, 절대 복종은 근본적으로 어디서 오는지를 우리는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냥 야, 이거는 그렇게 지켜가면 되지 라고 그렇게 단순하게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러한 신앙적 결단과 순종은 오직 하나님의 약속에만 근거합니다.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그 모습에 대해서 확신할 때만 이러한 순종이 나타납니다. 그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17절에 보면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알 같게 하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이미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여러 번의 대화를 통해서 주신 그러한 약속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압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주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분명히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고 그 약속을 아브라함이 믿기 때문에 그 길대로 갈 수 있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은 오늘 17절에 덧붙여서 이야기합니다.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게 됐다. 성문을 차지한다는 말은 전쟁에 대한 표현입니다. 전쟁할 때 성문을 얻게 되면 승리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일을 만나도 결국 주님 안에서 모든 일이 해결된다는 최고의 복의 표현, 찬사를 듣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된 순종을 요구하시고 그 순종은 오직 하나님을 신뢰할 때만 가능하게 됩니다. 이 신뢰가 우리의 삶의 전부가 되어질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의 길을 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우리의 삶에 적용한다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자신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기쁨으로 지게 될 때에 거기서 참된 열매를 얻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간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선하게 하시겠지 하는 단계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또 이런 약속의 말씀은 없이 내가 열심히 살면 인생 성공하지 하는 허황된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선하게 인도해 주신다는 확신의 기초 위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를 묵묵히 감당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